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하실 겁니다. 기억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 당원들의 기대를 저버리고 우리 당원들의 가슴에 생채기를 내고 떠난 사람들, 그들은 과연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총선 전에 박근혜 대통령님 메시지 운운하면서 카메라 앞에서 뻔뻔하게 이야기하던 그 사람들, 지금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지난 십육 일자 일요신문 단독 보도 기사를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친박신당은 지난 총선 전 선거기획사와 선거공보와 광고 계약을 하고 총 계약금액 칠억 팔천육백오십만 원 중에 계약금 칠천만 원만 지급했고 유월 말까지 잔액을 지급하기로 한 계약을 무시하고 아직까지 단 일 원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또 온라인 광고 미지급금 일억 구천만 원, 홍보물 제작비 미지급금이 구천육백만 원으로 총 미지급금이 십억이 넘습니다. 계약을 체결할 때 홍 대표는 대금 채무 연대 보증까지 섰다고 합니다. 또 다른 전화 홍보 업체와는 이억 팔천만 원의 계약을 하고 계약금 삼천만 원만 지급하고 아직까지 이억 팔천만 원에 이억 오천만 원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더 있습니다. 다른 홍보 대행사와는 캠핑카와 버스 임대를 삼천백만 원에 계약하고 오백십만 원만 지급했습니다. 여전히 나머지는 미지급 상태입니다. 이것을 다 합치면 친박신당이 지급하지 않은 돈이 무려 십삼억이 넘습니다. 이 세 업체는 각각 해당 법원에 지급명령 청구의 소를 제기했고 모든 법원에서 이를 인정해서 청구 금액과 독촉 절차 비용을 지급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런데 홍 대표와 친박신당은 이 세 건 모두 이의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민사소송이 진행 중입니다. 일반적이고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정상적으로 계약을 체결하고 그 업체는 계약 내용을 이행했지만 돈을 받지 못했습니다. 법원은 친박신당과 홍 대표에게 지급을 명령했지만 친박신당과 홍 대표는 돈을 못 주겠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짓을 하는 겁니까? 게다가 과거 우리 공화당에 있을 때 그 끼친 손해는 또 얼마였습니까? 사무실을 확장한다는 둥, 서울시 행정대집행 비용을 마음대로 지급하고 먹튀했습니다. 여러분, 먹튀라는 말씀, 뜻, 말의 뜻을 아시죠? 먹튀는 먹고 튄다는 말인데 그때 홍 대표는 먹고 튀었지만 지금의 홍 대표는 튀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큰 소리를 치면서 돈을 못 주겠다고 하니까 도대체 얼굴에 몇 미리짜리 강판을 깔아야 이런 짓을 할 수 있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당장 친박신당 간판 떼시기 바랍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조남 팔아서 선거 치르려고 우리 공화당을 와해시키려고 했고 보수 국민들에게 한 거짓말도 모자라서 이제 하다 하다 선거 비용까지 떼먹습니까? 당신들의 그런 천박하고 무렴치한 행동이 박근혜 대통령님에게 얼마나 누가 되는지 단 일 초라도 생각을 해보았다면 빚을 내서라도 달러 빚을 내서라도 그 비용을 갚았을 것입니다. 홍문종 대표가 보유한 부동산의 자산만 백이십억이 넘습니다. 어물전 망신은 꼴뚜기가 시킨다고 사 년 동안 눈물로 악으로 깡으로 싸우고 있는 우리 공화당과 애국 국민을 망신시킨 것도 모자라서 도대체 박근혜 대통령께 무슨 짓을 하는 겁니까? 경고합니다. 친박신당 이름을 걸었으면 부끄럽지 않게 행동하십시오. 여러분, 저는 이 기사를 보면서 이 노래가 떠올랐습니다. 빈대떡 신사라는 노래 다들 아실 겁니다. 들어갈 땐 뽕을 내고 들어가더니 나올 적엔 돈이 없어 쩔쩔매다가 뒷문으로 도망가다 붙잡혀서 매를 맞누나. 돈 없으면 집에 가서 빈대떡이나 부쳐먹지 한 푼 없는 건달이 요리집이 뭐냐 기생집이 뭐냐. 저는 빈대떡 신사와 극명하게 대비되는 우리 공화당의 당원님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을 지키고 구할 수 있는, 그러기 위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자 바로 우리 공화당뿐이라는 것을 빈대떡 신사는 진작에 알았을 것입니다. 이번 주에, 저번 주에